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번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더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를 대하는 저희의 태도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십자가의 복음의 깊이와 넓이를 더 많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가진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 오늘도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생명의 빵을 먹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가 영적으로 굶주리지 않도록 늘 풍성한 은혜를 맛보며 주님과 인격적으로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귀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 8월 29일 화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고린도전서 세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죠. 십자가의 미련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묵상하는데, 오늘은 이제 분량 관계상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이야기를 소개하는 ORIENTATION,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암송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우리 함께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네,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 내에서 어떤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우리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되는가, 또 이 교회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고 무엇을 가장 중요시해야 하는가, 이것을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참 받아들이기 싫지만 그러나 고린도 전서를 묵상하며 묵상할수록 지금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은 사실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이 더욱더 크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가져야 될 것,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 그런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가 배웠지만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분열, 이 분파는 그 가운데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네, 교회 안에 세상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보죠. 그렇죠? 우리도 이런 안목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의 그 세상 문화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과시욕이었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렇죠, 그다지 신분이 높거나 뭐 지적인 수준을 갖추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그 귀족적인 것, 고상한 것, 그런 것을 얻고자 했고 자기들에게 원래는 없었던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 때문에 철학자들을 후원하며 그 철학자들의 지혜를 자기 것인 양 과시하고 싶어 했죠. 그렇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그냥 세상에서 나타나는 열등감에 빠져서 과시욕이 나타나는, 과시욕이 발생하는 너무나도 흔하디 흔한 그런 세상, 그냥 세상의 모습일 뿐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 세상이 교회에, 그렇죠, 들어왔죠. 하지만 여러분, 바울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태도를 반대했습니다. 자기는 그렇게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오히려 바울은 반대했어요. 이건 뭐 사실 그 이유를 설명할 필요조차 없죠. 그렇죠? 어쨌든 바울은 이처럼 자신을 과시하려는 태도, 네, 이것이 왜 복음과 배치되는지, 그렇죠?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기억해야 될 게, 사실 이것을 굳이, 그렇죠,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입니까? 이건 주일학교 아이들도 물어보면 언제든지 대답할 수 있는 정말, 그렇죠, 쉬운 문제입니다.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런 너무나 상식적이고 너무나 당연한 얘기가, 그렇죠, 설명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이것이 자기와 관련된 문제가 되면 상식과 기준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주로 시험에 들고 분란이 일어나고 싸우게 되는 이유가 무슨 진리의 문제 때문에 싸우는 게 아닙니다. 아, 정말 우리가 이 말씀에 목숨을 걸어야 하지 않겠는가? 성경의 이 가르침대로라면 우리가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 또는 정말 이 이야기가 복음이 맞냐? 아니냐? 또 진리의 문제 맞느냐? 네, 그런 것으로 싸우는 걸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뭐 누가 봐도 주일학교 유치부 아이들이 봐도 다 알 법한 그런 문제로 싸웁니다. 피아노를 예배당 본당에 왼쪽에 둬야 되느냐 오른쪽에 둬야 되느냐, 예배당 들어오면 자리를 어떻게 앉아야 되느냐, 네, 온 순서대로 앉으면 됩니다. 교회에서 식사를 하는데 나하고 입맛이 좀 안 맞다, 뭐 너무 싱겁다, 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나하고 스타일이 좀 안 맞아도 감사함으로 먹으면 됩니다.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입니까? 찬양 인도자를 이번 가을 분기부터는 다른 사람이 하게 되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가서 진심으로 격려해주고 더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그렇죠, 도와주면 됩니다. 교회에서 국이 너무 짜다, 여전도 야유회를 갔는데 간식을 너무 많이 지출했다, 교회 다닌 지 한 달도 안 된 사람이 내 자리에 앉았다, 찬양 인도자를 나를 안 세우고 다른 사람 세웠다, 아파서 이번 주 교회 못 갔는데 구역장이 한 번도 전화 안 하더라, 나 반주자 잘렸어, 주일학교 교사가 우리 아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혼냈어. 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평소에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친밀한 관계에 있지 않으면 아무리 상식적이고 진리와 상관없는 비본질적인 문제, 심지어 이건 뭐 너무나 명확하게 교회가 아닌 그냥 이건 세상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내 문제가 되어버리면, 세상이 되어버린 가운데 이것이 내 문제가 되어버리면 순식간에 태도가 달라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상의 가치관이 이렇게 쉽게 교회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하면 물 한 잔 마시는 것도 이게 문제가 되고 시험거리가 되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이 될 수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뭐 과시욕이었고 뭐 지식이었지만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속한 교회도 세상이 들어오고 세속화가 진행되면 세상 아무거나 갖다 집어넣어도 그게 다 교회를 분열시키고 시험에 들게 만들고 싸우는 거리가 될 수 있죠. 그렇죠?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정말 이번 고린도전서 세 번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정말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깊이, 정말 깊이 고민하고 그 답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우리가 진정 주님과 맺은 그 새 언약, 그렇죠? 이 사랑의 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면 결국 세속화는 막을 수 있다 없다? 네, 없다. 그렇죠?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세속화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십자가의 복음은 너무나 어리석고 미련해 보이고 세상 지혜, 세상 지식이 훨씬 더 뛰어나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꾸 세상을 쫓아가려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세속화가 물밀듯이 교회 안에 그냥 몰려오죠. 그러면 말씀의 본질, 진리보다는 이 겉멋에 집중하게 되고 허세, 허영심에 빠지게 되고 우리의 내면보다는 외모에 더 집중하게 되고 진실함보다는 화려함을 추구하게 되죠. 이건 뭐 그냥 이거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는, 그렇죠? 무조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18절, 1장 18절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이 복음이 미련해 보이고 세상이 더 대단해 보이고 세상이 더 가치 있어 보이고 세상이 더 탁월해 보입니까? 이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려고 하니까 정말 답이 안 나오고 대책이 없습니까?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멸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자들이 되길 진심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복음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뛰어난 진리이며 내 삶의 위대한 능력임을 고백하고 또 고백하고 그것을 살아내는, 또 그것을 선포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가장 이 세상에서 위대한 진리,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지혜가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데도 우리는 등잔 밑이 어두워서 그런지 어디에 가서 자꾸 진리를 얻고 지혜를 찾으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 눈앞에 있는 이 진리를 굳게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정금과도 같은 이 보석과도 같은 진리가, 가장 가치 있는 이 주님의 복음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진리를 캐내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기를 결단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기를 결단하며 여러분들에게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가장 지혜롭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정말 살아있는 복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